오, 씨발, 왜 저기 있어? 겨울! 어쩔 수 없다. 후문 쪽으로 나간다.
멈춰!
후문 쪽으로 가요.
어이, 왜 두 마리야?
오, 씨발, 이거 뭐야?
오,
해버려. 두 마리 조금 너무한 거 아니?
나가. 여기 있음, 여기.
오, 씨발, 존나 깜놀했네.
<laughs>
<laughs>
저 뭐야, 개코메. 왜 우리 함선 쪽으로 오지?
출발했어요. 아!
<laughs>
Oh no.
오, 님 물고 갔어요, 개코메.
터렛 있거든요.
씨.
님, 그렇다고 저기 아이템 있는 곳에 가가지고 거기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말고 저를 죽고 그냥 빨리 도망치셔야 됨. 거기 문 잠겨 있음. 씨발 함정임. 님 거기 안전한 곳 아님. 거기 안전한 곳 아님. 님 거기가 안전한 거야 님.
오,
이걸 사다니.
씨.
님 앞에 있는데요? 씨발! 조졌다!
오, 씨.
오 씨발. 여기가 길이죠? 여기다. 봐주세요. <laughs> 이게 이 와중에 이기니까 존나.
오, 씨.
아, 씨! 살아계셨군요.
뭐야, 저거.
<laughs>
저거 뭐임? 달라들지 않겠지, 여기로?
개같이 달려들려죠. 오 씨발!
오, <laughs>
<laughs>
오, 오, 씨발.
오다! 빨리 가요!
<laughs> 씨. 오, 깜짝이야.
어. <laughs>
님, 이거 보세요.
네. 아, 거짓말 치지 마. 내가 다시 내가 준다. 고.
오, 씨.
오, 씨발! <laughs> 이게 뭐야?
씨. 야, 나 미쳤군요.
헉. 안 돼. 그런 건 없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됐다. 안 돼! 하지만 돌리쥬?
오, 씨.
오, 씨! 아, 니가 앉아서 쳐보세요. <laughs> 씨.
<laughs> 소리 봐.
어우, 시체. 누구야?
나다.
<laughs>
저기 가봤어?
내가 가봤으면 아무것도 없음 이제. 열린 소리 들렸네? 어? 한심한. <laughs>
아, 저런.
씨발 로또 중이야. <laughs> 저 넓게까지 뛰고 있는 거 보소.
아! <laughs>
<laughs> 내 걸 가져가다니. 죽어라 이 자식.
방금 뭐해?
300달러. <laughs> 제가 뭐가요? 헉! 돌려야 돼!
안 돼, 안 돼!
이리 돌려주라. 오 씨발!
오, 뭐야?
제가 7달러 맞춰놓고. 어? 입이 있어서 망했네요.
<laughs>
진짜. 어?
어디 갔어?
<laughs> 아! 이거 혹시 들어갔어요?
뭘? 예, 저기 있어요.
<laughs> 야, 씨발 모르겠다. 살았다. 저 새끼.
오, 씨발.
난 도망쳐야지. 죽었어요?
오, 씨.
죽었어요?
아니요. 휴.
오, 씨!
방금 뭐야?
이거 가지고 샘.
뭐야?
<laughs> 양보.
오, 씨.
이거 더 해야지.
안 돼.
잘 가라, 나의 아기 고양이.
오, 씨.
오, 씨! 와, 할당량 다 벌었다. 끝. <laughs> 이게 말이 되냐고, 씨.